높은 경제 발전으로 인해 예전에 비해 가계소득은 많이 증가했지만 그에 못지않게 소비자 물가 또한 많이 상승했는데요. 오늘은 예전과 비교하여 우리나라의 소비 상품들의 물가는 어느 정도 올랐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든 라면인 삼양라면을 기준으로 1963년 평균 10원이었던 라면 가격은 1985년에는 100원, 2000년에는 450원, 2019년에는 760원으로 올라 76배로 가격이 상승했는데요. 한국은행의 소비자 물가지수를 기준으로 하면 1965년 10원의 가치는 현재 380원 정도의 가치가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으며 1963년에 자장면의 가격이 25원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당시에 라면이 그리 싼 가격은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에도 자주 접하는 음식이지만 항상 예전 맛이 그리운 음식인 짜장면의 평균 가격은 1963년 25원에서 1985년에는 616원, 2000년에는 2530원, 2019년에는 5010원으로 올라 50여 년간 약 20배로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80년대에는 우리 경제가 급속도로 성장하던 시기라 80년대 초반과 80년대 말에 돈의 가치는 크게 차이가 나는데요. 80년대 초반의 경우 지금의 약 20배, 후반의 경우 약 5배 정도의 가치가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뜨끈한 국물에 깍두기를 얹어 먹는 맛이 일품인 뽀얀 국물의 설렁탕. 꽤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어 예전에는 여러 식당에서 자주 메뉴판에 등장하던 메뉴였으나 요즘은 설렁탕 전문점을 제외하면 설렁탕을 파는 식당을 찾기가 예전에 비해 어려워진 편인데요. 1979년 885원이었던 설렁탕 가격은 2001년에는 4,700원, 2019년에는 평균 7,500원가량에 판매되고 있어 40년간 약 8.5배가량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다른 것들과 비교하여 가격 상승폭이 크지 않다고 생각될 수도 있으나 80년대 초반의 공무원 기본급이 15만 3천원 가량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아주 비싼 음식이었다가 차츰 적당한 가격이 되어갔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오랜 시간 국민 간식으로 사랑받고 있는 초코파이는 1974년 50원이라는 당시로서는 꽤나 비싼 가격으로 출시되었는데요. 1984년 100원에 판매될 때에도 다소 비싼 고급 과자로 인식되던 초코파이는 1997년 13년 만에 150원으로 가격을 올린 후 다시 2008년까지 11년간 150원의 가격을 유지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먹어본 국민 과자로 자리잡게 되었으며 이후 2008년 평균 개당 가격이 267원으로 올라간 후 현재에는 350원에서 400원가량의 가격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1980년 무려 20%대였던 은행 금리는 2019년 평균 1.5%대로 떨어졌는데요. 경제 성장률이 두 자릿수대를 기록하던 당시에는 사회적 기반 시설이나 인프라가 구축되지 못했던 시기여서 상대적으로 요즘에 비해 투자 금액 대비 성장률이 클 수밖에 없었으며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던 시기였던 터라 은행 이자가 20%대라고 해서 무조건 돈을 넣어놓으면 돈을 벌던 시기는 아니었습니다. 그 때문에 엄청난 은행금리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돈의 가치가 몇 년 사이 2배 이상 떨어져 몇 년 지나면 손해를 볼 수도 있었던 시기였던 당시에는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부동산 등의 현물 투자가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 해도 은행 이자가 20%대라니 지금의 기준으로 볼 땐 다소 황당한 수치이긴 하네요. 80년대 초반 15만 3천원 가량이었던 구급 공무원의 기본급이 현재 159만 2,400원으로 약 10.7배가량 증가한 것에 비하여 1980년 24.27이었던 소비자 물가지수는 2019년 105.46으로 증가하여 약 4.3배가 증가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1980년대 초반에 10,000원으로 살 수 있었던 물건들을 현재에는 43,000원이 있어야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80년대를 거쳐 현재까지 소비자 물가는 많이 상승했지만 소득 증가폭은 그보다 좀 더 높게 상승해온 것 같네요. 올해 통계청의 조사에 따르면 1년 전인 2018년 10월 대비 올해 10월까지의 물가 상승률이 0%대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소수점 아래까지 계산하면 상승한 것은 사실이지만 경제 성장이 더딘 요즘 같은 때에 물가가 크게 오르지 않는 것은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